자, 이번 시간에 대손세액 공제와 관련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론 설명 좀 하고 그 다음에 사례 문제를 풀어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손세액 공제는 부가가치세법에서 거래징수 한 것처럼 매출세액을 거래징수한 것처럼 처리를 해서 내가 먼저 낸 매출세액을 얘기하는 거죠. 거래징수세액. 근데 원래는 돈을 받아서 공급받는 자로부터 부가세를 받아서 내는 그러한 과세 체계인데 돈을 받은 걸로 치고 먼저 부가세를 냈단 말이에요. 근데 그 회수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어요. 그러면 어찌됐든 내가 부가세만큼은 실질적으로 돈이 들어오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먼저 낸 거란 말이에요. 우리 회사가. 그러면 회수할 수 없게 된 그 상황을 인정을 해서 네가 냈던 부가세만큼 다시 돌려주겠다라는 개념, 그런 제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내가 거래징수, 실제로 거래징수해서 돈이 들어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미리 냈던 부가세 예수금만큼 대손세 공제로 보존을 해주겠다. 그리고 과세표준에 포함하지 않는 거, 과세표준에서 공제하지 않는 거에 대표적인 게 대손금이죠. 그죠? 내가 매출을 1억을 했는데 그러면 1억에 대한 1,000만 원만큼 내가 받아서 부가세를 내야 될 건데 받은 것처럼 치고 1,000만 원을 먼저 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1,000만 원을 나중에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된다. 대손이 발생을 했다라고 하면 그 1,000만 원만큼 세금 계산서를 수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죠? 과세표준에서 제외하는 게 아니라 대손세액공제로 매출세액 계산할 때 조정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자, 당연히 이러한 대손이 발생을 하면 소득세법이나 법인세법에서 대손금으로, 대손상각비로 비용 처리할 수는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외상으로 매출한 경우에 공급받는 자가 어떤 대손 사유에 해당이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라고 하면 매출세, 거래징수한 것처럼 치고 내가 냈던 매출세액을 차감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를 두고 있다. 그게 대손세액 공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대손세액 공제를 적용받기 위해서는 과세 대상 채권일 것이다. 대전제죠.
대손세 공제를 적용을 하는 건 부가세법에서는 과세 대상 거래, 과세 대상, 부가세가 과세되는 걸 전제로 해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과세 대상이 아닌 거, 예를 들어서 법인세법이나 소득세법에서는 대여금에 대해서도 대손 처리할 수 있죠. 근데 이 부가세법에서는 대여금과 관련해서 회계처리, 그 대손세액공제 적용이 안 된다. 돈 빌려주는 게 과세사업이 아니라는 전제하에서, 그죠? 그런 취지고, 대손 사유 요건을 충족을 해야 된다. 대손 사유가 쭉 열거돼 있죠. 이런 이런 사유에 해당이 되면 대손으로 인정을 하겠다. 이렇게. 그 다음에 공급일로부터 10년이 지난 날에 속하는 과세기간 확정신고 기한까지 대손이 확정이 되면 그거 공제해 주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말이 어렵죠. 공급일로부터 10년이 되는 날이 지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에까지가 아니라 또 확정신고 기한까지예요. 그죠? 그래서 이거 판단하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공급 일자가 언제 발생한 그 채권이냐, 그로부터 10년이 되는 날이 언제고 그 다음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확정신고기간, 그죠? 7월 25일 혹은 1월 25일까지 대손이 확정이 되면 그 확정된 시기에 확정신고 기간에 대손세액공제 받는다. 대손세액공제는 어때요? 예정신고 때는 대손세액공제 안 해주죠. 확정신고 때 공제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대손세액공제는 이걸 외울 필요는 없죠. 거래징수한 대손 그 매출세액을 얘기를 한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대손 사유들이 쭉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대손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에는 대손으로 인정을 해주겠다. 대손세액 공제 해주겠다. 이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그 페이지에 나오죠. 보면은 뭐 1번, 2번, 3번 뭐 이런 것들, 4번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뭐예요? 소멸시효가 있죠. 소멸시효 완성. 소멸시효라는 것은 뭐예요? 어떤 채권에 대한 어떤 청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그 청구권을 행사를 하지 않으면 일정 기간 동안 행사를 하지 않으면 너 청구권이 원래부터 없었구나 라고 해서 없애는 겁니다. 그죠? 내가 받을 돈이 있는데 받을 돈을 계속적으로 행사를 하지 않아요. 돈 달라고도 안 하고. 그러면 만약에 이 소멸시효 제도를 안 두면은 공급 그 상대방은 평생 숨어 다녀야 되죠. 그죠? 그런 취지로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면, 그래서 소멸시효가 채권자 입장에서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는 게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될 수 있으면 돈 받는 게 좋죠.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서 없어지는 게 흔하지는 않죠. 세무서에서 우리가 국세기본법에서 공부했던 국세징수권 소멸시효 뭐 이거랑 일맥상통한 거죠. 과세당국에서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다, 징수권이. 그러면 당연히 징계죠. 담당 직원은. 그죠? 그런 거랑 비슷합니다. 소멸시효가 완성이 됐다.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벌어지기는 하지만 도저히 못 받겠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겠지만 될 수 있으면 소멸시효가 완성이 안 돼야지 내가 채권을 행사를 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런 상황에 따라서 달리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회생계획 인가 결정 뭐 이런 것들로 회수 불능으로 확정이 됐다. 뭐 그 다음에 뭐 채무조정 받아서 신용회복 지원 협약에 따라서 면책됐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고요. 수출 채권, 그죠? 물품의 수출로 발생한 채권, 해외 채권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회수불능으로 확인된 거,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경매 취소된 압류 채권, 이런 것들은 이제 경매 강제 집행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경매의 그 효과가 사라진 뭐 그런 것들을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채무자의 파산 강제 집행, 뭐 사업의 폐지, 사망 뭐 이런 것들로 회수할 수 없는 채권, 사업의 폐지, 사업을 폐업 신고를 했다고 해서 폐업 신고했어요. 상대방이 폐업 처리가 됐어요. 더 이상 받을 수가 없겠는데요. 대손 처리, 대손세 공제 해줄 수 있나요? 뭐 이렇게 물어보죠. 그죠? 원칙적으로는 사업을 폐업했다라고만 해서 대손세 공제를 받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사업을 폐업을 하고 도망 다닌, 뭐 어디 사업자를 폐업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관련된 대표이사 뭐 이런 그 재산 상태를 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회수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에 있다라고 하면 과세당국에서는 부인할 수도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채권 추심 조서를 만들어 가지고 더 이상 회수할 수 없는 공적인 어떤 그런 거를 뭐 채권 추심 업체나 뭐 이런 데서 채권 조서 만들어 가지고 확인받는 게 가장 깔끔하긴 합니다. 근데 돈이 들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자, 그 다음에 부도 발생일로부터 6개월 이상 지난 어음수표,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을 말하죠. 부도 발생일, 이게 이제 현실적으로 자주 가끔 발생을 하죠. 그러면 이 부도 발생일로부터 6개월이 지났냐 안 지났냐 이거에 따라서 언제부터 대손 처리가 가능하냐 뭐 이런 얘기를 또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중소기업의 외상매출금 미수금으로 회수기일이 2년 이상 지난 외상매출금 회수기일. 그래서 실무적으로 여러분들이 거래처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회수기일이라는 게 뭔지, 언제냐, 돈 주려고 돈을 언제 받기로 했다 뭐 이런 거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세금계산서 발급할 때 회수기일이 언제다 이런 것들을 비고란이나 뭐 이런 데다가 기재를 해놓는 게 뭐 채권 관리 차원에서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안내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냐라는 얘기입니다. 2년 이상 지난 이것도 최근에 들어오는 내용이죠. 그래서 2년 이상 지난 거다라고 하면 뭐 이거는 뭐 그 채권 추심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뭐 이런 것들 따지지 않고 대손 세액공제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좋죠. 부도 발생일로부터 6개월 이상 경과한 어음수표 외상매출금도 부도 발생한 거가 확인이 되면 그냥 그 더 이상 묻지도 따지지 않고 대손세액공제 받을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것들 활용을 잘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6개월 이상 회수기일, 여기도 회수기일이 나오는 거죠. 6개월 이상 경과한 채권 중에서 소액 채권 30만 원, 이것도 올랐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 기장료나 뭐 이런 것들, 뭐 10만 원, 20만 원짜리 뭐 이런 것들은 여기에 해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활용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이런 대손 사유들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대손세 공제가 대손이 확정돼 가지고 매출세액에서 차감 처리하게 되면 매출세액이 줄어들죠. 그죠? 그리고 납부세액도 줄어드는 그런 결과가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래서 부가세 예수금, 그죠? 그 다음에 외상매출금 상계하는 이런 회계 처리가 수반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참고 삼아서 그 부도 발생일로부터 6개월 이상 지난 어음수표 외상매출금이다 라고 했을 때 일기 확정 신고 시에 공제 가능한 거는 작년, 그죠? 작년도 12월 29일 날까지 부도가 발생을 한 거, 상반기 확정 신고 시에 공제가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작년 12월 30일, 31일이 부도 발생을 했다. 그러면 2기 확정 신고 때 공제 대손세 공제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를 일수 계산을 6개월이 되는 날이 언제고 그 날이 지난 경우여야지 대손이 확정이 된 걸로 치는 거니까, 그죠? 6개월 이상 지난의 의미는 종료한 그날의 다음 날을 말한다라는 얘기죠. 6개월이 되는 날의 다음 날이 6개월 이상 지난의 의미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면 부도 발생일, 1기 확정신고 시에 공제 가능한 거, 2기 확정신고 시에 공제 가능한 거, 2기 확정신고 시까지는 해당 연도의 6월 29일까지, 그죠? 하반기 2기 확정신고할 때 대손세 공제는 6월 29일까지 대손이 부도 발생한 게 확인이 되면 2기 때 공제를 할 수가 있다, 이런 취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손세 공제 범위라는 거는 뭐예요? 공급일로부터 10년이 되는 날이 지난, 경과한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확정신고기간까지 뭐예요? 대손이 확정이 되면, 그죠? 그럴 경우에 대손세 공제 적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사례들을 날짜를 좀 주고 10년이 되는 날이 언제고 10년이 경과한 날은 그 다음 날이죠. 그죠? 그 다음 날이 속하는 과세기간의 확정신고기한은 또 언제냐, 이걸 좀 표로 그려놨습니다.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제가 그 실무 책자에도 이러한 내용들을 좀 기재를 해놨습니다. 혹시 나중에 부가세 신고 관련해 가지고 혹시 그런 교재를 부가세 신고 실무 책자를 보게 되면 그쪽을 참조하셔도 되겠다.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보면은 이제 일기 확정 신고 시, 요번에 이제 부가세 신고를 할 수 있을 텐데, 대손세 가능한 채권의 범위는 12년도 12월 31일 이후에 발생한 채권이 요번에 대손 확정이 됐다. 그러면 대손세 공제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12월 30일, 2012년 12년 6월 30일자, 12월 30일자의 세금계산서다라고 하면 올해 1월 1일부터 1월 25일 사이에 대손이 확정이 됐으면 대손세 공제 받을 수 있다, 이런 취지입니다. 조금 복잡할 수도 있는데 이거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대손세 공제 범위를 기억을 하면 좋을 것 같다.
자, 그 다음에 뭐 해석 사례들 한번 살펴보시고 331페이지 보면 대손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들을 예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첨부를 하실 수가 있겠다. 그리고 대손세액공제, 부가세 신고를 하면서 대손세액공제 신고서를 제출을 하게 되면 세무서에서 좀 꼼꼼히 본다. 그래서 대손사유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클리어하게 나타나는 부도 발생일로부터 6월 이상 경과한 어음수표, 외상 매출금 뭐 이런 것들이 아니면 확인을 하는 절차를 취할 거다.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에 이제 사례 문제가 있습니다. 그 화면을 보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 문제 332페이지에 보면 자료가 있습니다. 대손 확정일이 4월 20일, 그 다음에 공급자 정보가 있고요. 대손 금액, 대손 사유가 경기권은 부도 발생 6개월 경과한 사유로 대손 사유가 되는 거고요. 5월 17일자는 채권 소멸시효가 완성이 돼서 대손 사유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보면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이 부속명세서 1에서 클릭을 하게 되면 4월부터 6월까지 당초 공급일이 예시가 돼 있죠. 2000년 12월 18일, 2020 12월 18일, 18일 거 대손 확정일이 2023년 4월 20일이고 대손 금액은 얼마예요? 8415000. 대손세액이 거래가 기록이 될 거고요. 거래처는 경기죠. 경기가 선택이 될 거고요. 대손 사유를 부도 발생 이걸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당초 공급일이 18년 1월 25일이 되겠습니다. 2018. 그 다음에 대손 확정일이 5월 17일이 되겠습니다.
대손 금액은 770만 원이 되겠네요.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죠. 그러면 자동으로 70만 원이 계산이 될 거고요. 충남에서 발생한 채권이네요. 그죠? 그냥 편하게 거래처를 얘기했다. 소멸시효 완성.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작성을 하고 저장을 해 놓으면 이게 부가세 신고서에 끌어와져야 되겠죠. 그죠? 4월 1일부터 확정신고 때 부가세가 끌어와지는지 대손세 공제가 여기 들어오네요. 그죠? 그래서 대손세 공제 신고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이 되는 그러한 결과를 볼 수가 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좀 정리를 해보시고, 대손세 공제는 여러분들 선에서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죠? 대손사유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좀 세무사님들과 우리 실장님들하고 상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드려보면서 잠깐 쉬었다가 부동산 임대공급가명세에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